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사월 칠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한날도 하나님의 은혜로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신바람 나는 복되고 건강한 한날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월 칠일 수요일 오늘 본문 레위기 구 장입니다. 구 장 이십이 절에서 십 장 일 절과 이 절까지 제가 읽겠습니다. 아론이 백성을 향하여 손을 들어 축복함으로 속죄제와 번제와 화목제를 마치고 내려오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십 장입니다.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각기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께서 명령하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담아 여호와 앞에 분향하였더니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키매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은지라. 아멘. 어제의 말씀에 위임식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제사를 지내기 전에 대제사장과 제사장이 먼저 하나님 앞에 속죄를 받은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첫 제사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백성들을 위해 제사를 지내게 되고 마지막 순서가 뭡니까? 오늘날 목회자들이 두 손을 들어 축도, 축복 기도를 드림과 같이 이 아론의 뜻을 받들어 지금도 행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손을 들어 축복을 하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이십삼, 이십사 절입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막에 들어갔다가 나와서 백성에게 축복하매 여호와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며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제단 위에 번제물과 기름을 사른지라. 온 백성이 이를 보고 소리 지르며 엎드렸더라. 아멘. 목회자의 축도가 끝나자 하나님의 영광이 온 백성에게 나타나는데 어떻게 나타났냐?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하나, 하늘로부터 여호와께로부터 나와서 그 번제단에 타고 있는 그 남은 모든 번제물들을 다 불태웠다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셨습니까? 대사장의 축복의 기도가 응답되었다는 사인입니다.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번제물을 완전히 불살라 너희의 제사가 하나님께 응답되었다는 사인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예배한다는 것은 이와 같이 예배를 하나님이 받으심에 불로 응답해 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늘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산자의 예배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되고, 우리가 온전히 올려드린 그 예배를 하나님은 받으시고 불로 응답해 주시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선한 목자교회의 모든 예배가, 그리고 여러분 각자 각자가 드리는 모든 예배가 이와 같이 하나님의 불이 임하는 뜨겁고 거룩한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은 결국 내가 어떤 자세로 하나님 앞에 예배자로 서느냐 하는 것입니다. 내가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이 지금 살아서 나를 보고 계시는구나, 신령과 진정된 마음으로, 정말 뜨거운 마음으로 예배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를 받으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심령에 불러 불러 역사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꼭 산자의 예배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십 장으로 넘어가면서 충격적인 한 사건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사건입니까? 아론의 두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다른 불로 성소 안에 그 향, 향로가 있는데 향불을, 다른 불로 향불을 피우다가 그 자리에서 즉사하고 마는, 그래서 불이 나와서 불이 여호와 앞에서 나와 그들을 삼킴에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실로 충격적인 사건이요. 이유는 딱 한 가지입니다. 어떤 것입니까? 다른 불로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소 안에 있었던 그 향, 향단의 향은 어떤 불로 태워야 됩니까? 바로 그 밖에서 번제단에서 짐승으로 그 피로 드렸던, 거기서 떨어졌던 그 숯불, 그것을 태웠던 그 숯불, 그 피가 묻었던 그 숯불로 성소에 들어가서 향불의 불을 붙였, 붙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혀 신령과 진정한 자세는 없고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예배하다가 불이 나와서 즉사하고 만 것입니다. 산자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시지만 죽은 자의 예배에 하나님이 진노하시고 죽고 만다는 것을 깨달아야만 됩니다. 나는 오늘도 어떤 자세로 하나님 앞에 예배합니까? 참 제가 참 간간히 답답한 것은 예배할 때 그냥 졸아요, 졸아. 눈을 감고. 참 목회자의 마음에서 얼마나 속이 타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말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 뜨거운 마음으로 예배하셔서 하나님의 불의 응답이 있고 산자의 예배가 되어서 하나님이 우리 심령에 하늘의 불을 내리고 그 능력으로 세상을 살아가서 세상을 이기고 나를 이기는, 마지막 때를 이기는 산자의 예배자들이 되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성경은 놀랍게 두 가지의 불이 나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 때, 그 예배를 받으셨을 때 하늘의 불이 나와 그 제사를 열납했지만, 하나님, 거짓되게 예배할 때는 오히려 그 불이 그 인생을 죽이고 맙니다. 오늘 나는 어떤 자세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있는지요? 미련한 다섯 처녀처럼 졸면서 예배하지는 않는지요? 심히 두렵습니다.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 신령과 진정으로 뜨거운 마음으로 예배하여 하늘의 불의 응답을 받는 능력의 종들 되도록 은혜 더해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 이 예배도 받아주신 하나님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